외관은 다크톤 또는 세련된 패널로 마감되어 현대적이고 고급스러운 감각을 자랑합니다. 2층 구조로 웅장함이 돋보이며 건물 상단에는 깔끔한 박공 지붕이 덮여 있습니다. 넓은 부지에 자리 잡은 이 건물은 직사각형 구조이며 회색 패널 마감으로 모던한 외관을 자랑합니다. 건물 외벽의 사각형 창문을 통해 태양빛이 충분히 들어와 내부를 밝게 비춥니다. 정면에는 큰 크기의 양기형 도어 또는 슬라이딩 도어가 설치되어 있으며 도어 옆에는 추가 출입문이 있어 물류 이동 및 출입이 매우 편리합니다. 건물 외관은 다크 그레이 색상의 패널로 마감되었습니다. 본 건물은 튼튼한 철골 구조로 안전성이 높습니다. 외벽은 가로 패널로 마감되었으며 건물 내부 바닥은 콘크리트로 시공되어 관리가 용이하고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넓고 개방적인 단층 구조의 내부는 노출형 철골이 천장을 지지하고 있으며 높은 층고가 개방감을 더합니다. 벽면은 깔끔하게 마감 처리되었습니다. 각 동별로 화장실이 갖춰져 있어 작업 효율을 높여주는 구조이며 신축 건물로 내부 시설 전반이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넓게 포장된 아스팔트 공간은 주차 및 물류 작업에 편리합니다. 외관은 회색과 다크톤 패널로 마감되었으며 측면 출입구는 넓은 슬라이딩 도어로 설계되었습니다. 건물 내부에는 햇빛이 충분히 들어와 쾌적한 작업 환경을 제공합니다. 외부 마감은 다크톤 패널 또는 밝은색 패널로 시공되었으며 넓은 콘크리트 바닥과 검은색 철골 기둥, 노출형 트러스 구조가 안정성을 더합니다. 벽체는 단열된 흰색 패널로 마감되어 효율적입니다. 넓은 출입구와 노출형 천장 구조는 현대적인 미를 강조합니다. 넓은 공간은 차량 및 물류 운반을 용이하게 하며 깔끔한 외관은 시각적 매력을 더합니다. 창고, 공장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한 최적의 부동산입니다. 이처럼 뛰어난 구조, 채광, 접근성을 모두 갖춘 본 부동산은 귀하의 비즈니스 성공을 위한 완벽한 기반입니다. 경쟁력 있는 가격, 최적의 입지, 완벽한 시설, 지금 바로 문의하셔서 현장 답사를 예약하고 귀하의 새로운 비즈니스 공간을 확보하십시오. 놓치지 마세요.